이번 영상에선 가정용 살림템들을 언박싱하고 비교 리뷰합니다. 분쇄기부터 청소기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보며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독일 수입 분쇄기로 간편하게 건강한 식생활을 시작하세요. 곡물, 한약재, 조미료, 원두까지 3초 만에 곱게 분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무궁화 파워 넘버원 찬물 전용 가루세제 6개, 식기세척, 건조기 사용에 딱. 간편하게 깨끗한 설거지 9,570원으로 놀라운 가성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만능 분쇄기, 고춧가루, 견과류, 커피 원두까지 18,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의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강력한 분쇄력으로 신선함을 오래 간직하세요. 2위입니다. 상쾌한 파랑색 무선 미니 청소기가 당신의 책상을 깨끗하게 만들어드립니다. USB 충전 방식의 콤팩트한 사이즈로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하세요. 18,900원으로 깔끔한 작업 환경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책상, 키보드를 위한 완벽 솔루션. 백화상점 미니 청소기가 18% 할인된 12,900원에 지우개 가루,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컴팩트한 무선